삼백구십육 번 세타하고 팔 세타가 두 동경이 서로 일치할 때 만족하는 세타의 값을 모두 더한 값을 구하는데 그 세타는 영에서부터 파이까지. 자, 그러면 얘가 자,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이제 세타라 그러면 자, 요렇게 한 바퀴 돈 게 팔 세타가 되는 거야. 그래서 동경이 일치하니까 팔 세타에서 세타를 빼게 되면 뭐가 되냐면 이엔파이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칠 세타가 자, 이엔파이가 되니까 따라서 세타는 뭐가 되냐면 자, 칠분의 이 파이 곱하기 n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n이 일이면 세타는 칠분의 이 파이가 될 것이고 n이 이면 세타는 칠분의 사 파이가 될 것이고 n이 삼이면 세타는 칠분의 육 파이가 되는데 얘가 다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되기 때문에 이거 다 된단 말이야. 근데 그거의 합을 구하려니까 칠분의 다 더하면 십이 파이가 정답이 되네.